자, 에필로그 육 단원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인데 여기 부분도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자, 일단 일 차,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나 최대최소를 구할 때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지 말고 그리라고 했어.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피엑스 플러스 십 뭐 어쩌저쩌 있으면 얘 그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여기가 얼마야? p잖아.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자꾸 얘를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십 플러스 p제곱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학생들이 많아서 그걸 하지 말라고 내가 했던 거야. 얘가 p일 때면 p 대입하면 십 마이너스 p제곱이라고 바로 나오잖아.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필요가 없다고. 이게 문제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완, 완전 제곱식이 문제가 아니라 그리는 게 중요하다고. 그래서 그걸 말을 안 들어서 백 문제를 만들어서 풀린 거지, 선생님이. 자, 제발 부탁인데 어찌 보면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에서는 다 중요한데, 이 내용들이 다 중요한데 이 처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선생님은. 그러니까 결국 함수는 그려서 판단하는 것이 핵심이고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풀 수 있는데 그리면 못 푼다. 이런 문제는 없어. 다 그려서 풀 수 있어요. 알겠지? 그리는 게 상위호환이라고 보시면 돼. 어? 어, 그러니까 꼭 그려서 풀어달라는 걸 명심을 좀 해주세요. 어, 그래. 이차 함수의 부호 판별. 부호 판별은 뭐야? 그러니까 에이엑스의 제곱 비엑스 더하기 씨가 있죠. 그지? 어, 그래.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얘는 뭐고 y절편이고 얘는 뭐야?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얘는 뭐예요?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을 때 뭐를 사용하라고? 같다를 사용하라고 했죠. 그지? 그러니까 축이 축이 오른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고 축이 왼쪽에 있으면 A하고 B의 부호가 같다는 얘기죠. 뭐 이거 되게 유명한 설명법이죠. 그러니까 이차 함수에서 축의 위치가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왼쪽이면 에이비의 부호가 같다. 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게 양이면 A하고 B의 부호가 다른 거고 이게 음이면 마이너스 나누면 A하고 B의 부호가 같은 거니까 그 얘기죠. 이해됐지? 음, 그래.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살짝 알아두실 게 아마 뒤에 따로 정리는 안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한 가지 알아두실 게 있어요. 뭐냐면 에프 일, 에프 일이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지. 그지? 어, 그래. 그 다음에 F, 에프 사는 얼마? 십육 에이 더하기 사 비 더하기 C죠. 어? 어, 그 다음에 F의 삼분의 일. 이게 얼마가 돼? 이게 구분의 일의 A 더하기 삼분의 일의 B 더하기 C지. 그러니까 얘는 뭘로 묶으면 구분의 일로 묶으면 얼마가 돼? A 더하기 삼 비 더하기 구 씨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 얘가 F의 삼분의 일인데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그쵸? 얘는 결국 얘가 일로 넘어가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죠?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얘의 부호를 구해라 뭐 이럴 때가 있어. 그러면 결국 뭐를 대입한 거? 삼분의 일을 대입한 거에다가 아홉 배를 한 거니까 삼분의 일의 부호와 같죠. 삼분의 일을 대입했을 때의 부호가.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 꼭 알아두셔야지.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면 뭐예요, 이거? 이건 뭘 대입하면 이렇게 나와? 마이너스 일, F의 마이너스 일이죠.
아시겠어? 어, 그래. 요 내용도 부호와의 판별과 꼭 알아둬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요것도 같이, 같이 연관지어서 알아두는 걸 추천드려. 아마 수업 시간에 다 했었으니까 무슨 말 하는지는 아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이건 뭐 어려운 얘기가 전혀 아니죠. 얘를 이렇게 써놓으면 뭔가 어려워 보이지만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놓으면 반대쪽으로 휙 넘어가면 얼마? 엠엑스 더하기 엔이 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결국 이차 함수가 있고 이렇게 돼 있을 때 이럴 때면 d가 뭐고 양이고 이러면 뭐야? d가 영이고 이렇게 되면 뭐야? d가 음인 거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d에 따라서 어, 실근을 이렇게 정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의 교점의 x좌표다. 그래서 얘를 반대로 넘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상태에서 얘하고 얘를 묶은 이 식을 보고 당황하지 마라. 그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차 함수와 직선의 관계는 D의 부호로 판별해주세요. 뭐 그냥 보자마자 여기 썼던 내용이니까 그냥 이해가 되는 거지. 뭐 이건 전혀 어려운 얘기가 아니죠. 그래서 뭐 하나는 접하고 하나는 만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연립 푸는 거 많이 나오지. 그 다음에 <laughs> 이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면 안 돼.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이게. 이게 뭐냐면 고이, 고삼까지 계속 나옴. 여기 함축디를 모르면 언젠간 다시 질질 끌려와서 다시 해야 됨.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어. 왜냐면 뒤에, 뒤에서 계속 나와요, 계속. 그러니까 뭐 단원이 다 중요하긴 하겠지만 사 단원 복소수가 있잖아요. 복소수하고 육 단원, 지금 이차 방정식과 이차 함수가 있어. 그럼 어디가 더 중요하냐? 어? 어디가 더 중요합니까? 라고 했을 때 뭐 이게 압도적이에요, 이렇게. 왜? 이 기준이 뭐야? 얘는 계속 나오면 얘는 안 나오고 나중에 가면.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중요한데 그 중에도 함축디는 어, 사 점짜리 문제에서도 계속 나와요. 일 학년뿐만 아니라 이, 삼 학년에서. 그러니까 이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런데 학생들도 너무 힘들어하고 가르치다 보면 막 학생의 한계가 느껴질 때도 있고 선생님의 표현이 잘못됐나, 코칭 쌤들도 학생들 코칭 해주면서도 애들이 이거 잘 모른다고 많이 그런데 일단 네 가지 유형을 암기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차 함수가 두 근이 일보다 크다. 두 근이 삼보다 작다. 두 근 사이에 두 근 사이에 이가 있다. 두 근, 두 근 사이에 이가 있다. 그 다음 일과 삼 사이에 두 근이 있다. 이 네 가지 유형이에요. 일, 삼, 이, 일, 삼, 이 숫자는 그냥 내가 임의로 정한 거고 이 네 가지 유형을 아셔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함수값 축의 방정식 D 이걸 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선생님이 함수값 축의 방정식 D를 조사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여기선 좀 그래도 계속 오래 설명하면 길어지니까 짧게 정리하고 넘어갈 건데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제 거 개념서하고 일비를 다 찾아서 확실히 하셔야 돼요. 일단 뭐 에프 일이 무슨 수야? 양수죠. F, 함수값이 양. 축이 뭐보다 커? 축이 일보다 크죠, 얘는. 그치? 그 다음 D. D는 뭐가 돼? 이렇게 돼야 된다고. 서로 다르, 어디 있어, 이거? 어디 있어요? 그 말 없나?
어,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으면 두 근이 일보다 크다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서로 다른 두 근이 일보다 크다 하면 이렇게 된다고. 이해됐죠? 그러면 여기서 함수값을 안 하면 어떻게 돼? 함수값을 안 하면 이거 두 개는 만족하는데 함수값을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일이 여기 있을 수가 있어. 그러면 축은 일보다 크고 d가 영보다 크지만 실제로 뭐야? 두 근이 일보다 큰 게 아니잖아. 축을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축을 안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어요. 에프 일이 양이고 d가 양이지만 축이 왼쪽에 있을 때 일보다 서로 다른 두 근이 안 되지. D를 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D를 안 하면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냥. 그러니까 에프 일이 양이고 축이 오른쪽인데 근이 아예 없을 수가 있죠. 그래서 세 개를 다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세 개를 다 해서 공통으로 만족하는 걸 찾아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죠? 자, 그 다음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에프 삼이 양, 맞잖아. 에프 삼이 양이지. 그 다음 축이 뭐보다 작아? 축이 삼보다 작지. 그 다음 D는 이거 서로 다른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 얘는 이제 뭐예요? 얘는. 얘는 에프 이가 음이지. 얘가 에프 이가 음이지. 근데 축은, 축은 하면 안 됨. 축은 하면 안 돼. 왜냐면 두 근 사이에 이가 있다고 했을 때 축이 이보다 클 수도 있고 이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보다 클 수도 있고 이보다 작을 수도 있는데 어떤 거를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 D는 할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는 거와 하면 안 되는 건 다른 얘기예요. D를 해봤자 어차피 자동이 되는 거지. 왜냐면 이차 함수의 최고차의 부호가 양인데 어떤 값을 대입했을 때 음이 나왔다는 얘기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어요. 안 만나게 할 수가 없어. 어떤 값을 대입했는데 음수 나오면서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지 않게 그려봐. 못 그리지. 그러니까 실제로 얘를 해보면 이거 안에 포함이 돼요. 그러니까 얘를만 구해서 답을 구하는 거와 같다는 얘기야. 예를 들자면 이걸 했을 때 뭐 K가 오가 나왔고 이걸 했을 때는 K가 삼이 나왔다고 쳐봐. 그럼 이거하고 이거의 공통범위니까 이거잖아. 그럼 이건 해봤자 답에 영향을 못 미치잖아. 그러니까 이거만 하면 된다는 얘기야. 여기에 만약에 영이 있어. 이게 이게 뭐야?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지. 서로 다른 부호면 곱이 음이다만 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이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 어? 어, 그거랑 똑같은 맥락이야. 그러니까 함축 D의 일부죠. 두 근이 모두 양, 두 근이 모두 음. 두 근이 모두 양이면 영이 여기 있는 거고, 두 근이 모두 음이면 영이 여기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두 근 사이에 영이 있다. 그럼 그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차 방정식의 실근의 부호도 결국 함축 D의 일부야. 그러니까 함축 D는 그냥 모르면 안 돼. 시험에 나오든 안 나오든 나올 확률이 더 많은데 모르면 안 돼. 그 다음 마지막 두 근 사이에 일이 있다. 두 근 사이에, 아, 일과 삼 사이에 두 근이 있다. 그럼 어떻게 돼? 일과 삼 사이에 두 근이 있다. 에프 일이 양, 에프 삼이 양. 맞죠? 그 다음에 축은, 축은 일과 삼 사이 해야죠. 그 다음 D는 그림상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해야지. 왜? D를 안 하면 떠 있을 수 있죠. 축을 안 하면 얘가 이쪽으로 가 있을 수도 있거나 이쪽으로 갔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얘네 둘을 안 하면 안 되지. 어, 여기가 일이 이런 식으로 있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 자, 그래서 함축 D는 어, 어찌 보면 지금까지 해마다 일 학년을 가르칠 때 이 함축 D를 애들이 많이 어려워하는데 하여튼 이건 좀 잘 여러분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그냥 얘는 반복의 힘에서 백 문제 있는 거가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고 얘가 일인데 x의 범위가 만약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어, x의 범위가 여기가 이래. 그러면 이거가 양쪽이 대칭이잖아요. 그러니까 최대는 영 또는 이, 최소는 일일 때야. 근데 여기가, 여기가 더 올라가가지고 여기가 만약에 사일 때래. 그럼 당연히 이쪽이 더 멀잖아요. 그러니까 최대는 사, 최소가 일일 때지. 그지? 그러니까 요게 이제 범위가 주어졌을 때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거 이제 치환이죠. 치환, 치환. 치환을 하거나 뭐 하거나 소거. 근데 이제 치환 쪽, 치환 쪽이 좀 애들이 어려워하지. 가장 대표적인 유형이 뭐 이런 거지, 이런 거. 어떤 거야? 일부터 x가 사가 있는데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어, 육 엑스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 어, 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가 얼마야? 얘를 a로 치환하지. 그러면 a의 제곱 더하기 십 에이 더하기 일이 되는데 여기다 아무것도 안 쓰면 안 되죠. 당연히. 그럼 요게 생긴 게 어떻게 생겼을까? 이렇게 생겼으니까 얘가 삼이지. 근데 얘가 일이고 얘가 사야. 그러니까 이쪽이 더 멀어. 그러니까 최대는 일일 때야. 여기다 일을 대입해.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네. 그 다음에 여기다 뭐를 대입하면 삼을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일 되니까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새로운 범위가 나온다는 얘기야. 이해돼? 어, 그래. 그럼 이 상태에선 얘는 다시 뭐야? 얘는 다시 또 그리지. 또 그리면 여기가 어떻게 돼? 요게 A축이죠. 여기가. 여기가 A축이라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마이너스 오일 때야. 근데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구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마이너스 구지. 그러니까 여기다 뭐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를 대입하면 최대고 마이너스 오를 대입하면 최소가 된다는 얘기야. 이런 게 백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백 문제는 아니고 이런 건 한 오십 문제 있는 거지. 그러니까 새로운 범위를 무시한 채 여기다 이렇게 해놓고 아무 생각 없이 또 여기를 그냥, 그냥 이걸 적용해버리면 이건 안 되는 거지. 이건 안 되는 거지. 새로운 걸 적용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지? 어, 그래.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제 요 치환하는 것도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스타일이죠. 왜냐? 애들이 자꾸 틀리니까. 자꾸 틀리니까 그냥 계속 내는 거지. 음, 그래. 선생님이어도 난 이건 꼭 낼 것 같아. 그러니까 새로운 범위를 반드시 체크해달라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분수 형태에서 실수 조건이 나온다. 이건 뭔 소리냐면 분수 형태에서 실수 조건이 나온다라는 건 뭐 이거죠. 그, 그 뭐 예를 들어서 어 얘가 x의 제곱 어쩌고 뭐 이렇게 나오고 얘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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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x 뭐 이렇게 나와. 어? 근데 여기서 얘를 k라고 놓으면 k라고 놓으면 얘를 이쪽으로 곱하죠. 그러니까 k라고 놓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야. 미지수로 놓, 놓으면 얘를 이쪽으로 곱하면서 어떤 하나의 등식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영인 거지 이제. 얘를 이쪽으로 곱해서 이쪽으로 넘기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에서 뭐를 해버리면 이거를 하면, 그죠? 그러니까 뭐 여기가 어 만약에 y의 제곱 y, 그 다음에 여기가 x의 뭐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얘를 이쪽으로 곱해서 넘겨봐. 그럼 뭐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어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나올게요. 그러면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케이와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럼 x에 관해서 정리해서 d를 해. 그럼 뭐야? y의 범위가 나오고 y에 관해서 정리해서 d를 해. 그건 뭐야? x가 어쩌고저쩌고 나오잖아. 이해되죠? 그러니까 x에 관해서 정리해서 d를 하면 x에 관해서 정리해서 d를 하면 x가 사라지면서 다른 거의 범위가 나오고 y에 관해서 정리해서 d를 하면 뭐야 또 y가 사라지면서 x의 범위가 나온다는 얘기죠. 지금 현재 대전에 대성고라고 있는데 재작년, 작년이죠. 작년 마지막 문제는 이거에 관한 문제였어요. 어? 어, 그거는 뭐 기출문제 여러분한테 드린 자료에도 있고 우리가 풀어봤던 문제에도 있는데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게 있어야 돼. x의 제곱 x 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여기다가 d를 하면 계수놀이라고. 그러니까 결국은 d는 d는 계수 가지고 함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d를 하면 뭐가 사라져? x가 사라진다고. d 나온 이 식에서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가 y에 관한 식이 나오면서 y의 범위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d, x가 실수니까. x가 실수니까 실근을 간다고 했으니까. 실수 조건이 나온대잖아. 그러니까 엑스와이가 실수일 때라고 했으니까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 하면 여기가 x가 사라지면서 다른 문자가 되면서 다른 문자가 되면서 이 차 부등식이 풀린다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지? 음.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x에 관해서 정리하면 y의 범위가 나오고 y에 관해서 정리하면 x의 범위가 나온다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아시겠지? 어, 그래. 그 단순한 사실을 잊으면 풀다 갑자기 막히는 상태가 올 수 있어요. 어, 이 다음에 뭐지? 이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꼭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마지막이죠. 어. 이차함수 또는 이차 방정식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싫어하는 건 맞아. 나도, 나도 싫어요, 여기가. 근데 여기를 모르면 안 돼. 알고 가셔야 돼. 어? 어, 짜증나도 알고 가셔야 돼요. 우리의 친구 뭐 시속거죠. 이거 뭐 이거 알고 있잖아. 사실 이게 제일 많이 쓰이죠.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가 제일 많이 쓰여. 실제로. 기출문제들을 선생님이 예전에 심심해서 대충 비교를 해봤거든. 그러니까 시간 속력 거리 문제들을 한 번에 쫙 모아놓은 자료가 있는데 그 중에 뭐가 제일 많이 나왔냐. 그 이게 압도적이에요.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 사는데 거기에 우리가 몇 시에 도착하지? 그 사람 몇 시면 오지? 이런 게 중요하잖아. 뭐 우리가 버스 그 운전기사님이 아니니까 여기서 저기까지 세 시간 가려면 내가 얼마나 달려야 되나 뭐 이런 것들은 별로 계산 안 하지. 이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보통 이거로 몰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 다음에 가격의 증감. 이거는 뭐 이제 수원에서도 그 원리합계에서도 많이 나오는 건데 에이원이 있는데 이게 십 퍼센트 증가하면 이거라고.
십오 퍼센트 증가하면 이거고, 엑스 퍼센트 증가하면 여기가 이렇게 하면 헷갈리지. 그러니까 얘는 보통 엑스 퍼센트 증가다. 그럼 이렇게 쓰죠. 이렇게. 어? 어, 그러니까 어떤 가격에 증가했다, 감소했다. 그리고 뭐 원래 판매량이고 이건 판매 금액이고 뭐 이게 판매량인데 이렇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빠진다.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의 최대 최소를 구해서 그게 뭐야? 전체 판매액의 최대값 구하라는 그런 문제지. 그러니까 가격의 증감도 반드시 잘 나오는 그런 스타일의 문제죠. 뭐 농도도, 농도는 알죠? 농도는 소금으로 풀지. 소금 더하기 소금물. 그치? 아, 소금 더하기 물. 소금 더하기 물. 이게 소금물이지. 그거분의 뭐 소금 곱하기 뭐 백. 이게 농도죠. 근데 실제로는 어떤 식이 더 쓰여? 얘를 이쪽으로 넘기지. 그러니까 얘가 소금물이죠. 우리가 말하는. 농도 곱하기 소금물을 백으로 나누면 소금의 양이 나오지. 그래서 결국 용질의 양으로 몰고 가죠. 그 다음 마지막 일이 있는데 일은 이제 일은 이차 함수에서도 나오지만 이제 방정식 연립방정식에서 좀 더 많이 나오는데, 그지? 어, 일은 뭐야? 나 혼자 세, 하면 세 시간 끝나. 정호 혼자 세 시간 하면 일이 끝나. 일이 끝난 걸 일로 놓죠. 그 다음에 어, 친구, 친구가, 친구는 네 시간 해야 일이 끝나. 이랬지. 그럼 정호하고 친구하고 같이, 같이 해. 그럼 얘가 한 시간 동안 하는 게 삼분의 일이고 얘가 한 시간 동안 하는 게 사분의 일인데 서로 방해 효과나 증가 효과가 없을 땐 단순 더하고 이거를 몇 시간 하면 완성이 되냐 이렇게 푸는 거죠. 그치? 어, 그래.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서 십이분의 칠인가? 십이분의 칠이니까 칠분의 십이 시간 만에 끝난다. 이런 식으로 푸는 거죠. 그러니까 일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근데 요 세 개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가면 이제 여기에 뭐 이제 인원의 증감이 나오지. 음, 그러니까 뭐 남학생, 여학생이 있고 뭐, 뭐 무슨 과목 어쩌고저쩌고해서 표로 만들어서 하는 문제. 근데 그거는 일 학기 때 많이 나오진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차 함수 할 때는 요 정도는 정리를 해놓고 좀 여러분이 많이 괴로워하는 내용인 건 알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안 하면 나중에 계속 누적돼서 힘들어지니까 여기도 좀 살펴보시는 걸 추천해요. 자, 이렇게 해서 육 단원의 에필로그를 마치도록 할게요.